따라합시다. 향유 냄새가 가득하더라. 향유 냄새가 가득하더라. 우리 함께 봉독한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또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 두 군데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향유 냄새가 가득하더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주님 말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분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필요를 따라 구하는 것에, 생각하는 것에 더 좋은 것으로 더 풍성히 넘치도록 채우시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기쁨이 풍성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의 평강과 소망으로 풍성함을 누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건강의 삶이 육신 가운데 임하게 되고, 가정은 화목하게 되고, 우리의 생애 속에 물질의 풍성한 축복, 범사가 잘되고 형통하는 축복 풍성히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와 같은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비결은 어디에 있느냐? 오늘 본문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비결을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바로 향기로운 드림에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빌립보서 말씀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그랬을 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다 넉넉하지 못하고 가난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었지만 십시일반으로 사랑을 모아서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에게 오늘날로 표현하면 영치금 같은 거겠죠. 위로의 사랑의 물질을 전달했을 때에 그 헌금을 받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그 은혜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고백한 편지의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향기로운 드림, 이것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받는 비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본문 요한복음에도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예수님 발에 붓고 씻겨드렸을 때에 온 집안에 그 향기로운 기름 냄새가 가득 찼다고 그랬어요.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좋은 냄새를 향기라 그럽니다. 맛, 맡아서 기분이 좋고 상쾌해지고 향긋한 냄새, 이것을 향, 향기라 그래요. 반대로 나쁜 냄새도 있습니다. 썩어 악취나는 냄새도 있습니다. 구역질 나는 냄새도 있습니다. 이 나쁜 냄새를 악취라 그럽니다. 언젠가 제가 설교를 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꽃이 영롱하고 아름다운 울긋불긋한 색깔을 가지고 있고 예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이 꽃에 벌이 날아들고 나비가 날아드는 이유는 그 꽃의 색깔이 예쁘기 때문에, 그 꽃의 모양이 아름답기 때문에 벌과 나비가 날아드는 게 아니에요. 벌이 날아들고 나비가 꽃에 날아드는 이유는 그 냄새, 향기를 맡고 벌과 나비가 날아드는 거예요. 향기로운 냄새가 풍기는 꽃에는 나비와 벌이 날아들고 아름다운 모습이 연출되지만 썩어 악취나는 냄새나는 곳에, 나쁜 냄새나는 곳에는 뭐가 모여든다고 그랬어요? 똥파리가 모여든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드림이 향기를 발한다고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는 것입니다. 그 냄새 얘기를 하니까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사물에는 고유의 냄새가 있어요. 어떤 냄새는 강한 냄새가 있어서 맡고 금방 알아차릴 수 있는 냄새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은은하게 흐, 나, 나, 날리는 그런 냄새도 있고요. 또 사람마다 사람에게도 고유의 체취가 있어요. 한국 사람에게는 한국 사람 특유의 냄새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늘 냄새라고도 하고 김치 냄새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제가 몽골 사람들에게서 냄새 난다고 그랬잖아요. 몽골 사람에게서는 몽골 사람 특유의 냄새가 나는데 그 냄새가 뭐냐면 애기 젖토한 냄새입니다. 애기가 엄마 젖을 먹고 이게 잘 소화가 안 되든지 해가지고 도로 토해내면 거기서 아주 시큼하고 좋지 않은 냄새가 나잖아요. 근데 몽골 사람들에게서 그 냄새가 나고요. 시장에 가면은 양고기도 팔고 말고기도 팔고 이런 고기들을 파는데 그 냄새가 날씨가 여름철에 날씨가 더워지니까 그 냄새하고 기온이 높아가지고 발효가 돼가지고 시장에서도 그 냄새가 나고 성도들, 몽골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 애기 젖토한 냄새가 나고 그러는데, 원래 오늘, 오늘 우리가 이제 헌화식을 하게 되는데 애기에게서는 애기 나름의 향긋하고 사랑스럽고 포근한 냄새가 있거든요.
더러운 얘기를 또 해야 되겠지만 중국에 있으면서 생수 배달하는 사람 발냄새 때문에 고생한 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발꼬락 내가 그렇게 지독한 냄새를 제가 임진왜란, 임진왜란 이후로 처음 맡아봤었거든요. 이왕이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에게 상쾌함을 주고 향긋함을 주고 유쾌하고 기분 좋게 하는 좋은 냄새를 풍기는 삶을 살아가는 향기로운 신앙의 삶을 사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이 향기롭게 되려면 값비싼 향수를 갖다 몸에 뿌린다고 해서 향기롭게 되는 것이 아니고, 좋은 화장품 스킨 로션을 쓴다고 해서 좋은 냄새가 나는 것도 아니고, 신앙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이 향기롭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께 드리는 드림이 향기로운 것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재능도 드리고 우리의 물질도 드리고 우리의 생명도 드리고 우리의 시간도 드리고 모든 것을 드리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물이 향기로운 것은 아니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왕에 하나님께 우리 것을 드릴 바에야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주님께서 만족하게 흠향하시는 향기로운 드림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제 우리가 믿음의 가정 열여덟 가정을 하나님께서 귀한 자녀를 선물로 주신 것에 감사해서 그 자녀를, 그 우리 자녀들의 한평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헌화식을 거행하게 되는데, 이 헌화식을 통한 자녀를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드림이 향기롭게 주님께 열납되기만 한다고 한다면 우리 자녀들의 삶은 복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삶을 책임지시고 그 일생을 영화롭게 하시고 자랑스럽게 하셔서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려드리는 사랑스러운 우리의 자녀들이 될 것이고, 우리 엄마 아빠에게 큰 기쁨이 되고 행복을 가져다 주는 자랑스러운 선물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쨌거나 성경에서 살펴볼 수 있는 하나님께 드린 드림이 향기롭게 주님께 열납된 사건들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면서 오늘 은혜를 나누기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드린 드림이 향기롭게 주께 열납된 사건 가운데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바로 마리아가, 오늘 요한복음 십이 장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마리아가 하나님께 옥합을 깨뜨려 드렸을 때에 온 집안이 향기로 진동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다시 한번 살펴보거니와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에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따라합시다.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할렐루야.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 하나님 앞에 향유를 붓, 예수님 앞에 향유를 붓고 그 발을 씻겨드렸더니 온 집안이 그 향기로운 기름 향유 냄새로 가득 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집안 가득 향기 넘치는 드림이 마리아를 통해 그 나사로와 마리아의 가정에, 마르다의 가정에 임했고, 그 마리아의 아름다운 드림을 주님께서 크게 기뻐하시고 축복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귀한 것을 정성껏 하나님께 드릴 때 그 드림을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향기롭게 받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열왕기서에 나오는 사르밧 과부가 흉년이 들어 가물어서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어가는 이들이 속출하는 그때에 아끼고 절약하며 밥, 굶기를 밥 먹듯 하면서 살았지만 결국은 이제 마지막 기름 한 병과 가루 한 줌만 남았습니다. 이것으로 마지막 그 아들과 함께 빵을 만들어 먹고는 이제부터는 굶어 죽을 일만 남아있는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 그것으로 빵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선지자가 찾아와서 내가 지금 배가 고프고 시장하니까 나를 위해서 빵을 만들어 달라 요청합니다. 식량이 넉넉해서 주의 종을 그렇게 대접하고도 자기들이 먹을 것이 있는 상황에서 가진 것을 나눠서 중에 주의 종에게 드릴 수는 있겠지만 이 여인에게는 전 재산과도 같은, 전부와도 같은 마지막 남은 가루와 기름병을 가지고 배고픔을 참고 먹을 것 달라고 울고 있는 아들의 울음소리를 외면하고 정성껏 빵을 만들어 하나님의 선지자를 대접했더니 그 드림이 향기로운 제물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 드림을 귀히 여기셔서 그 과부의 가정을 축복하시사 기근이 끝날 때까지, 가뭄이 끝날 때까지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였으며 식량이 떨어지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향기로운 드림으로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이 사르밧 과부처럼, 마리아처럼 내 가장 소중한 것, 그것으로 기꺼이 주님께 드리는 드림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주님이 받으시기만 하면 그 가정이 향기로 가득 차게 되고 향기로 진동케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향기로운 드림의 또 한 가지 놀라운 사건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육 장에 나오는 바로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벳새다 광야 굶주린 오천 명에게 배불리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놀라운 축복을 이루었던 기적의 출발점은 바로 이름 모를 한 소년의 일 인분 도시락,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부터 시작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말, 요한복음 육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제자들 중에 누가 누군가가 이 소년의 자기 몫의 도시락을 찾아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내어놓으면서 이 남자 장정 굶주린 군중만 오천 명, 여자들과 어린아이들까지 합치면 수만 명에 달하는 이 사람들을 이 일 인분 도시락 하나 가지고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내놓았지만 이 이름 모를 소년이 자신의 배고픔을 참고 먹고 싶은 것을 참고 기꺼이 자기 몫을 예수님 손에 얹어드린 그 드림이 향기와 기적을 이룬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것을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눠주게 하셔서 생선을 나눠주면 또 생선이 생기고 떡을 떼어주면 또 떡이 생겨서 그곳에 모여있는 오천 명이 배불리 먹고 원 없이 먹고도 남은 부스러기를 모았더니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찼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따라합시다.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축복의 방법인 거예요. 이 축복의 출발점은 바로 이름 없는 한 소년의 자기 몫을 예수님께 드린 그 드림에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작지만 자신의 전부를 주님 손에 먼저 내어 드렸더니 이 드림이 굶주린 군중들로 가득 찬 벳새다 광야 그 들녘을 향기로 진동시킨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드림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가난한 과부가 자기 재산의 전부인 두 렙돈, 두 렙돈은 오늘날 화폐 가치로 계산하면 한 오백 원쯤 되는 돈입니다. 오백 원. 요즘에 오백 원 이걸 어린애들한테 줘도요, 이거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거지로 하느냐. 요즘에는 거지도 오백 원짜리 받으면 인상 쓰고 기분 나빠하거든요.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가난한 과부에게는 자기의 전재산이었어요. 그래서 작지만 정성을 다한 그것을 주님의 성전에 내어 드렸더니 그 과부의 정성을 다한 드림이 온 예루살렘 성전을 향기로 진동시켰고 예수님의 마음을 크게 감동시킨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이와 같은 드림의 결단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금액이 얼마나 큰 돈이냐, 얼마나 많은 것이냐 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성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은 비단 물질뿐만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우리의 모든 신앙의 행위가 이와 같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처럼 뛰어난 재능을 가지지 못했어도 괜찮아요. 다른 사람처럼 남다른 능력을 가지지 못했어도 괜찮아요. 내게 주신 역할과 직분을 따라 각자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면 그것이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드림의 모습이 되어서 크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충만히 갚아주실 것이고 주님께서 감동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향기로운 드림에 또 한 가지 놀라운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주님께 제물로 드린 아브라함의 드림입니다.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독자 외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모리아 땅에 가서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드린 그 드림을 주님께서 귀히 여기시고 향기롭게 흠향하시고 아브라함의 그 정성을 다한 드림이 모리아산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축복의 향기로 진동시킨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밤에 잠자고 있는 아브라함을 깨워서 밖으로 불러낸 다음에 특별히 명령을 내리십니다. 내일 날이 새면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에 가서 모리아 산에 내가 지시하는 한 장소 그곳에서 거기에 제단을 쌓고 내 아들을 잡아서 번제물로 통째로 불에 태워드리라 명령을 하십니다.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고 자다가 날벼락을 맞던 것 같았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삭은 자기의 삶의 전부입니다. 자기 생명과도 같은 귀중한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이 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잡아서 각을 떠서 그 아들 전체를 제단에 올려놓고 전체를 통째로 불에 태워서 제사로 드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지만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이 일러주신 그곳으로 삼 일 밤낮을 걷고 걸어서 그곳에 가서 마침내 하나님이 지시한 곳에 도달하게 되었을 때 그 잔, 그 산에 제단을 쌓아놓고 사랑하는 아들, 자기 생명과도 같은 아들, 자기 인생의 전부와도 같은 그 아들을 잡아 칼로 잡아서 각을 떠 불에 태워드리려고 하는 순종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렸을 때에 그 순종을 주님께서 감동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향기로운 제물로 그 순종의 드림을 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단 위에 올려놓고 손을 내밀어 칼로 그 아들을 잡으려고 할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이하에 보니까 야훼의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말씀하시면서 백세 얻은 생명과 또 같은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드림을 주님께서 향기롭게 흠향하시고 인정하신 다음에 그를 축복해 주셔서 이삭 대신에 제물로 쓸 숫양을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고 그 드림을 주님께서 받으심으로 온 모리아산 전체가 아브라함의 순종의 향기로, 드림의 향기로 진동케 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훼 이레 하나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축복을 주시는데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니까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따라합시다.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철저한 순종과 자기 생명과도 같은 백세 얻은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는 그 드림이 하나님을 감동시켰고 모리아의 제단의 은혜와 기적과 축복의 역사를 가져오게 했으며 온 모리아산 전체를 향기로 진동시킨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처럼 소중히 여기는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주께 드렸을 때 그것이 향기되어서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의 역사를 가져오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드림과 헌신, 순종의 제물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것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드림이 향기로울 때 우리의 가정이 향기로 진동하게 될 것이며 삶의 현장이 향기로 진동하게 될 것이며 이 성전이 아브라함의 모리아의 제단과 같이 향기로운 축복에 진동하는 아름다운 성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시간을 드리십시다. 우리의 재능을 드리십시다. 나의 물질을 드리십시다. 나의 생명을 드리십시다. 주님이 내게 요구하시고 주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라고 한다면 나의 가장 귀한 것, 내가 가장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그것까지라도 드릴 수 있는 드림의 결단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한 것은 주님 앞에 우리의 드리는 것이 향기롭게 열납되기만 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더 좋은 것으로 더 풍성히 넘치도록 채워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는 축복으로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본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에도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드리는 것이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로 열납되기만 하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채우시고 더 좋은 것으로 축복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 가장 귀한 것을 주께 드림으로 그 집안을 향기로 진동시켰던 것처럼 이름 없는 한 소년이 자기 몫의 도시락을 예수님께 먼저 내어 드림으로 벳새다 들녘을 기적과 축복으로 향기로 진동시켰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기꺼이 번제물을 드리는 순종의 드림을 통해서 온 모리아산을 진동시켰던 것처럼 날마다 우리의 삶이 향기로 진동하는 은총의 나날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내 가정이 향기로 가득 차게 되기 바랍니다. 나의 드림으로 말미암아 내 직장, 내 일터가 향기로 충만케 되기 바랍니다. 우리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고 화목하고 합심하는 드림을 통해서 우리 새성북성전이 사랑의 향기로 가득 차게 되기 바랍니다. 생명의 향기로 가득 차게 되기 바랍니다. 주의 은혜와 기적과 축복의 향기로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리아처럼, 벳새다 광야의 이름 모르는 소년처럼, 아브라함처럼 정성을 다한 드림의 삶 살아 세상을 향기로 변화시키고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넘치는 은혜, 풍성한 사랑 날마다 누리고 마, 마음껏 주께 드리며 베풀고 꿔주는 삶 살아가는 믿음의 부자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